c d 로 날라와도 대팔 수가 없고 아 맞아 키..키라서 대팔램이 안되죠 또 엔드게임 컨텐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네트 에제라 다크존 뭐지? 다크존 정찰 완료 담당관 어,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가 안되는거야? 아니면 버그야 얘기가 안되는거야 얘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저기요 저기요 똑똑 말좀 해보세요. 말을 못 하나 본데요. 한번 더. 캐피 i s i c a p i t a l b 근처에서 폭발이 발생했다. d c 6 2 바이러스 같은건가? 폭발 때문에 아, 대피했어요. 벽을 봉쇄했다고. 음... DC62가 그건가? 제그 디비전 플루의 원인이 되었던 그 바이러스적인가? 샘플 같은 건가? 어떤 분이 다이렉트 11로 설정하니까 60 고정된다고 난리예요. 근본을 믿어보지 않을래요? 아그 다이렉트 10이랑 상관없이 지금 메모리 누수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렇잖아요그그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게 다렉 10이라는 건가요? 아 뭐야 이걸 이걸 이러고 열려고 열고 했단 말이야. 커엽네. <목소리> no in <목소리> <목소리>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발견된 이슈 중에 하나가 발견된 이슈 중에 하나가 게임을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하다 보면 파나 그 보면 램 노수가 발견돼서 그냥 게임에서 프레임 드랍이랑 그게 겁나 심해진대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게임에 프레임 하는 거는 스펙이 돼서 큰 상관이 없는데 그냥 2-3시간마다 한 번씩 게임을 껐다 켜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오늘 패치했대요? 그럼 그냥 상관없는건가? 내 느낌이 안좋았던건가? 갑자기 뭔가 툭툭 끊기는 기분이 들길래 괜찮은거 같기도 하고 저도 아직 게임 이제한지2 시간이라서. 저런 그현상이 생겼나? 했던 그게 아니면 아닌가봐요. l an 스 시작. Map updated. Supplies detected nearby. You're headed to the military. Word of warning: you might run into people trying to scavenge supplies. They may find what they need, but not without paying a price. Greed can be a powerful motivator. Personally, I believe it's a demon. Greed possesses you. Before you know it, you've lost yourself. 비 케어풀 보급품 태그 어우 야 이미 나 봤는데? No 얘네는 뭐야? 생존한 민간인인가? 트스아인가 쟤네 뭐지? 보급품을 태그합시다. 하나 더. Area scan l 그냥 다크 존에 상주하는 적인가 음악들이 한 시도 심심하지 않게 해주잖아요. 네, 뭔가 긴장감을 부여, 부여하는. 음. 아 인정 인정. 사운드도 확실히 확실히 좋아졌다. BGM 되게 긴장되네. 여기서 싸움 나면 은또 음악 바뀌고 이건 다크존 맨 처음 들어오면 하는 활동 같은 건가? 시신 안치소 안전 캠프 긴급 대피 뭔가 왼쪽 아래에 뭐가 엄청 많이 발견됐다고 뜨는데 더 확인이 안 되네

갑자기? 아, 뭐야. 양 옆에서 오는 것 같은데? 조심조심. 와, 돼지. 아, 저게 확실히 그거 맞네.

여기가 시체 안치소야. 여기 그럼 다 시체 쌓여 있는 거야? 슉. 닥 존. 샤넬 오 샤넬? 샤넬 본사? 여기가 안전캠프요? 세상에 평준화 모든 플레이어의 전투력을 대략적으로 고르게 만들어 모두가 동일한 경험을 즐길 수 있게 보장하는 기능입니다 다크존 내부 및 분쟁 매치에서는 적 세력과 h SHD 요원이 무조건 동일한 레벨로 고정됩니다 평준화는 다크존 내부와 조직 분쟁 도중에 적용됩니다 조직 분쟁? 인벤토리에서 아이템을 살펴볼 때 편준화 능력치 켜기 끄기를 눌러 모든 장비의 평준화된 능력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전기 가동 안전 캠프를 활성화하는 거겠죠. 하나 더 있네. 여기도 발전기 가동을 하면 보안 시스템을 재가동 오오오 오오 건문소 터렛은 뭐지? 어디로 나가야 하오 여기가 아닌가 본데 아 저기로 나가는거구나 여긴 안전 가옥이라, 그벽 점프가 안 되는 오염된 장비 조사. 오. 개구리죠. 컴이 좀 좋으신가 봐요. 사양은제 프로필에 써 있습니다. 근데 많이 좋은 요즘에는 많이 좋은 컴아니에 작년까지는 나름 좋은 컴이었었죠. 근데 제가 1080 Ti가 아니고 그냥 1080이었어가지고 저 Ti 나오기 전에 컴을 산거라아 망했다. 여기다 깔면 안 되는데. 잘못 깔고 말았어 퍼렛을 잘못 깔고 말았어 다크존 레벨 업아 여기 다크존 레벨도 없대는구나 맞아 다크존 레벨은 따로 있지 디비저 1 깔린 피방이 많다고요 제가 여기가 제가 시골로 이사와가지고는 PC방을 잘 안가가지고 근데 전에 일산 놀러갔을때 PC방에서 밤샌적 있는데 디비전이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오염된 도 초록색으로 뜨냐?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We'll 아 이거 다크존 튜토리얼을 되게 뭐랄까 접근성이 몰입, 몰입하게끔 다크존 스토리를 튜토리얼을 만들어놨다 1이 되면은 거의 2 된다고 보니까 2도 깔아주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결국 하는 계정이 이제 2가 활성화가 돼야지만 할수 있는 거니까 깔아는 주겠죠? 1이 깔려 있다면 에, 용량이 그렇게 많지도 않아서 지금 프리베이트 베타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40기가? 이거밖에 안 되잖아요 어, 아까 내가 왔던, 여기 왔던 데 아닌가? 스케일 했던 죠 여긴 항상 엄폐물이 많은 곳에서 써야해 플레이어 펄에 깔고요. 자, 어디서 올까? 레이더를 보자. 안 오나? Hilo, ready for Here, right. 전리품을 고 정하고 15초도 2차 수. 아무도 안 오네. 원래는 와야 되는데. 튜토리얼이라 아무도 안 오나 봐요. 좋은데? Extraction done. Look out. m i l e hostile e t 검문소로 돌아가 o r 을 가동하러 w e 다 e done here. Head back to t h 털의 체력도 겁나 많고 나중에 말레비 되면 이 정도 방어구를 지닌다는 거겠죠? 까이는 것도 금방 방 까이던데. 아 아직 아직 터렛이 작동 전이야. 아. 마이 에잇! 오케이 헤드 터렛 작동하면 어떻게 될까? 아 이거 그거구나 그 예전에 그 뭐야 이걸 뭐라고 하더라? 그 웨스턴 사이드부드에서 그 털에 작동시키는 것처럼 작동시키는 거구나. 다만 털에 개쌤, 방패병도 한방. 와. 이거. 저격은 이거 못 빼나? 저격은 무조건. 저격도 이거 안 하는 방법이 있을텐데. 어... 끝나는 끝나는 비지엠마저도 멋지네요. 끝나는 비지엠마저도 완벽! 우편함에 아이템이 있습니다. 보관함을 확인하세요. 그전에 나가봅시다. 목표, SHD 단말기 도달. uploaded. Oh, wow Your map of DZ East is uploaded to the network. This means any agent can use your map to extract supplies from the area. But be careful. I've seen the best people do terrible things because of greed. That includes agents.